한 주간 여러분들은 누구를 사랑하시고 또 사랑을 받으셨는데 여러분들은 만족한 만큼 사랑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만족한 만큼 누구를 사랑을 하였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사랑을 받고 사랑을 준다 하더라도 우리가 줄 수 있는 사랑은 한계가 있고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사랑은 항상 고파 있습니다. 저는 오형제에 있는 집의 장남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항상 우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셔서 우리를 키우시고 항상 우리한테 사랑으로 격려의 말씀과 여러 가지로 사랑의 표현을 우리들한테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저와 제 형제들 중에서는 우리는 항상 사랑을 받는 부분에서 부모님한테 차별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누군가가 싸움이 일어나면은 또 누군가가 마음이 아프거나 또 누가 좋은 것을 바라고 무슨 때가 되면은 항상 우리들은 뭔가 차별이 있는 걸 느껴지고 누군가는 더 많은 사랑을 받고 누군가는 외면을 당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는 것을 저와 제 형제들은 똑같은 것을 느끼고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어머니한테 찾아가서 말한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 우리는 오형제인데 왜 어머니께서는 우리 오형제 중에서 누굴 더 사랑하십니까? 왜 우리를 항상 비교하시고 우리가 서로 싸우고 나면 왜 누구 편만 항상 들어주십니까? 왜 우리가 좋아하는 반찬들이 다 틀린데 왜 이 형제만 좋아하는 반찬을 자주 해주십니까? 하고 형제들이 다 같이 모여서 어머니한테 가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섯 손가락을 다 깨물어 봐라. 아픈 손가락이 있고 안 아픈 손가락이 있는지. 그 중에 그 얘기를 듣던 형제 한 명이 이랬습니다. 엄마가 깨무는 강도에 따라 아픔이 손가락마다 다르지 않습니까? 하고선 얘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 말을 더 이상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께서 아버지께서 저희 집에 지금 와 계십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그 얘기를 한번 다시 꺼낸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러시는 거예요. 나는 니네들을 똑같이 사랑해 주었다. 누구를 더 사랑해 준 것도 아니고 적게 사랑해 주지 않고 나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한테 부끄럽지 않게 니네들한테 항상 어머니로서 최선을 다했다. 그렇게 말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였을까요? 우리 형제들 중에서 한 명은 나는 엄마한테 사랑을 받은 적이 없어 하고선 지금 마음의 문을 닫고 어머니랑 거리를 두고 있는 형제가 한 명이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런 책이 있습니다. Five Love Language라는 책이 있습니다. 5가지 언어라는 러브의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는데요. 소통의 방법이 틀린 겁니다. 어머니께서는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사랑의 방법으로 어머니가 이해하고 최선의 사랑의 언어로서 우리 자녀들한테, 형제들한테 똑같이 해주셨지만 우리 형제들, 저희들은 받아들이는 사랑의 언어가 틀렸고 이해하는 사랑의 가치관이 틀렸기에 어머니의 사랑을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100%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 주변에 있는 자녀들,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이웃들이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 사랑에 대해서 알지 못하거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걸 만족하지 못하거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고 있는 그분들이 여러분의 사랑을 다 받고 이해하고 있을까요? 한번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를 구하시고자, 길을 인도해 주시고자, 생명을 주시고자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해주시는 최상의 사랑으로서 우리한테 주셨는데 아직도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랑을 다 알지 못하고 오히려 외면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잘못됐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들의 사랑이 받을 수 있는 준비가 안 되고 사랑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날 어떤 청년이 와서 저한테 상담을 받았습니다. 이 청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지금 죽고 싶어요. 자살하고 싶어요. 저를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를 이해해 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는 이렇게 사랑을 안 받고 살 거면 죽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그 자녀의 부모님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 부모님은 이 자녀를 너무나 사랑하는 걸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게 이 자녀 청년한테 가서 물어봤습니다. 뭐가 문제니? 왜 그렇게 생각을 하니? 왜 사랑을 못 받는다고 생각하니? 얘기를 해봐라. 그랬더니 이 청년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가 SNS, 페이스북에다가 뭔가를 사랑의 표현의 글과 여러 가지를 가득 마음에 쏟아서 올렸는데 like 단추를 누르는 사람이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하트 클릭하는 사람이 숫자가 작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는 뭘 하나 작은 걸 올렸는데 100명, 200명이 like를 누르고 사랑한다는 표시를 막 1000개를 올린 거예요. 그 친구랑 자기를 비교할 때 자기는 사랑을 못 받고 있구나. 나는 사랑해 주는 사람이 없구나. 나는 온 마음을 다해 온 정성을 다해 최선을 다해 이런 글을 올리고 이런 사진을 올리고 나의 모든 것을 보여줬는데 왜 세상은 나를 받아주지 못하지? 사랑하지 못하지? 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 하고서 고통 속에서 상처 속에서 죽고자 하는 그런 청년을 만나게 된 거예요. 진짜 단추 하나, 마우스 아니면 터치스크린 하나로 사랑의 증표로 할 수 있겠습니까? SNS, 페이스북에 올라오는 그 like랑 사랑 하트 모양 갖고서 내가 지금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있다는 것을 누릴 수 있습니까? 하지만 지금 우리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차세대들은 사랑이라는 것을 왜곡되고 사랑이라는 것의 진정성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착각하여 사랑을 알지 못하고 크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랑을 전하고 있지만 그들한테는 오직 클릭, 마우스의 클릭과 터치스크린 클릭 하나에 like의 사인만 보고 자기가 사랑을 받고 안 받고 있는 가치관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들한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도 그들은 그 사랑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외아들 이 땅에 보낸 게 왜 사랑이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그게 진정한 사랑이야? 하고 오히려 그걸 가지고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이 진정한 사랑인 걸 알고 예수님의 사랑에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우리는 예수님의 구세주를 영접하고 성도로서 변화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노력을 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지만 그 사랑을 듣고 복음을 들은 이 차세대들은 그 사랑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이 세대는 복음만 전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줘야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일까요? 언어 방법이 틀려서 소통이 안 돼서 사랑이 없어진 건가요? 우리 오늘 이따 예배 때에 연합 예배를 드립니다. KM과 EM과 어린 영혼들이 같이 모여서 한 곳에 예배 드립니다. 우리는 언어의 벽을 넘었을 거고 문화의 벽을 넘었을 거며 세대의 벽을 넘어서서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려고 노력할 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 드릴 겁니다. 진정한 성도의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하나님께. 이런 모습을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가 지금 큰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이 커피숍에 온 이유도 그냥 예수님의 이름만 사랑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품었고 그들의 진정한 사랑으로 전달할 수 있는 노력 또한 우리가 헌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세대를 넘어 언어를 넘어 하나가 되려고 노력한 것만큼 우리도 이곳에서 저 커튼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한테 진정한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처럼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사랑을 받았으면은 그 사랑을 받은 사람만큼 따르는 삶을 살으라고 요구를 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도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한 것처럼 저와 함께 하리라 하고 요한복음 14장 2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예수님을 사랑하면은 예수님의 계명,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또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온 정성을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계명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서, 받은 자로서 진정한 성도가 되었다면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사랑을 받은 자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 성도라고 얘기하면서 그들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모하며 편지를 보내는 게 바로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같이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우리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같은 사랑을 갖고 있는 사람처럼 고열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서로 나누며 그 하나님이 주신 계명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 지키려고 노력해야 되는 진정한 성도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따로따로 있고 누구는 사랑을 더 표현하고 누구는 사랑을 더 받으려고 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개념 안에서 하나가 되어 진정한 사랑으로 하나 되어 서로 똑같은 눈높이에서 똑같은 믿음 안에서 똑같은 정체성 안에서 우리는 아이덴티티를 이루어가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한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기 원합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잊지 않고 그 사랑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 되어 전진해 나가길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채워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사랑의 말씀을 깨닫고 다시 우리가 첫사랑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하나 되어 성도로서 우리 아이덴티티를 지키며 우리가 주어진 역할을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그 사랑의 빚진 자가 되어 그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